빔프로젝터 BEST 3 휴대성과 성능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드립니다. 언제 어디서나 시네마를 손쉽게 경험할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집에서 극장 같은 화면을 바라는 분들께 완벽한 솔루션이 될 Magcubic 프로젝터 HY320입니다. Native 1800p 해상도와 390A의 NUSI의 강력한 밝기로 집에서도 극장 같은 몰입감을 제공하죠. 안드로이드 11 시스템이 탑재되어 다양한 앱을 쉽게 사용할 수 있고 dual 와이파이와 블루투스 5.0 덕분에 무선 연결도 걱정 없답니다. 자동 keystone 보정 기능과 여러 파일 형식을 지원하니 사용하기도 정말 편리합니다. 실제 사용 후기를 보면 화질 선명도와 무선 연결의 안정성 때문에 만족스럽다는 반응이 많더군요. 지금 바로 Magcubic 프로젝터 HY320으로 진정한 홈시네마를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의 야외 영화 경험을 완전히 바꿔줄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무거운 장비 때문에 실망하거나 스마트한 연결이 안 돼서 불편했던 적 있나요? 트랜스피드 야외 휴대용 프로젝터라면 그런 걱정은 끝입니다. 자그마치 260A의 NUSI의 밝기로 어떤 환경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보여주고요. HDMI 지원으로 간편하게 연결 가능합니다. 게다가 안드로이드 11 기반의 스마트 기능으로 다양한 콘텐츠에 바로 접근할 수 있어요. 넷플릭스와 유튜브 호환성도 뛰어나고 소형이지만 화질과 음질 모두 최고라는 사용자들의 리뷰도 있습니다. 이제 어디서든지 트랜스피드 프로젝터 하나로 진짜 영화관처럼 멋진 시청 경험을 즐기세요. 여러분의 집을 극장으로 만들어줄 마운트뷰 더프라임 프로젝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집에서 대화면으로 영화를 보고 싶은데 어두운 방에서만 가능하거나 설치가 번거로워서 고민되셨나요? 그렇다면 주목해주세요. 이 제품은 4000ANSI의 높은 밝기로 밝은 환경에서도 화면이 선명하고 FHD 해상도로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습니다. 또한 무선 미러링 기능 덕분에 스마트 기기와 손쉽게 연결할 수 있어요. 사용자들은 어두운 방이 아니어도 잘 보이고 무선 연결이 쉽고 빠르다고 호평합니다. 이렇게 모든 기능을 갖춘 마운트뷰 더 프라임과 함께 집에서도 극장 같은 경험을 즐겨보세요.